아직 자고 있는 거예요?
저 정도면 뭐 병 있는 거 아니에요?
전날 무슨 저기 경무가 있었어요? 아니면 원래 저런 거예요?
원래 제가 좀 새벽에 늦게 자고 좀 늦게 일어나는.
해가 좀 뜨면은 좀 일어나는데. 음.
와, 눈 봐. 찐으로 잤다.
진짜 부었다.
예? 야, 부재중이 여섯 번이야.
야야야.
어?
아유.
일어났다고 한마디 해줄 수 있잖아요.
그러니까 어디서 뭐 하는지 제가 다 아니까.
그래도 예의상 일어났어라고는 해줘야지.
그렇죠, 맞아요, 맞아요. 네.
어? 아, 내 생각에 저기 고정 자리다.
딱 봐도 편해 보인다.
어, 뭐야?
뭐 하는 거야?
어? 갑자기?
아니, 저랑 패턴이 똑같아요, 지금. 예.
아침 패턴이 똑같아요?
눈 뜨고 앉아가지고 핸드폰 게임하는 거 똑같네, 똑같네.
진짜 진호랑 참 잘 맞네.
근데 이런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진짜 최악이에요.
집이 돌아가지가
안 돼, 안 돼, 안 돼.
정반대의 사람을 만나야 돼.
반대를 만나야 돼.
저는 오전 열한 시 아니면 열두 시 뭐 그 사이에 이제 늦음하게 거의 한낮이 다 돼서 좀 기상을 하는 편이고 느긋하게, 왜냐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잠이 좀 덜 깼잖아요. 그때는 조금 정신을 차릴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.
아, 근데 되게 편해 보인다.
너 이겼다.
아마 전반적으로 다 같이 맞춰서 아마 주, 준비하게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대표님 혹시 그거 한 번만 좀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불풀은 저기 증축공사 진행한다고 했는데 일정 잡혔나요?
네, 계속 지금 어, 추진 중인데 네, 지금 거의 다 이제 마무리 단계고.
이분 진짜 열심히 사는 분이네.
아, 눈이 살아있어.
내가 보니까 이분은 사실 뭐 배우 안 해도 자기, 어, 자기 그릇은 하실 분이네.
굶어 죽지는 않을
뭐야? 챙겨놓은 거야?
와, 언제 했대?
아침을 해놓고 간 거예요?
진짜?
와.
어, 먹을 것까지? 어머.
우와.
영양제, 영양제.
어머, 영양제까지.
어머, 결혼 잘했네요, 우리 레제.
어머, 세상에.
아니, 근데 레제 결혼 잘했다.
대단하다.
아니, 이 정도면 거의 특급 호텔 수준 아닙니까, 서비스가?
그러니까.